좋은교회, 좋은TV. 기드온의 삼백 용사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의 연합군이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도망가고 있는 미디안을 계속해서 추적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중간에 잠시 기드온에게 닥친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네요. 먼저 에브라임 지파가 기드온에게 불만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또 숙곳과 브니엘 지역이 대적하고 있네요. 이런 기드온과 다른 지파 간의 문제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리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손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기드온에게 먼저 불평을 한 것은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사실 기드온이 에브라임 지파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에브라임 사람들이 그 도움에 적극적으로 도와줬죠. 그런데 갑자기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불평을 표시하고 있네요. 일 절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에브라임의 불평은 이것입니다. 미디안과 싸울 때에 이 에브라임을 왜 먼저 부르지 않았느냐라는 것이죠. 어, 기드온은 미디안이 진치고 있는 이스라엘 골짜기, 그 주변 족속들에게 먼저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서도 오직 삼백 명만을 사용하셨죠. 하지만 에브라임 사람들은 자신들을 먼저 부르지 않은 것에 대해서 불평을 표하고 있습니다. 다짜고짜 화부터 내는 이 사람들에게 뭐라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대답을 하네요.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지금 기드온은 부드러운 어투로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고 기드온이 참 지혜롭게 대답을 하고 있죠. 에브라임 사람들이 죽였던 이 오렙과 스엡, 바로 이 왕들을 죽였으니 처음으로 전쟁을 따라왔던 아비에셀, 바로 기드온의 가문이죠. 이 사람들이 행했던 일과 어떻게 비교가 되겠느냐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아비에셀 사람들이 쫓아갔던 그 미디안 사람들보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죽였던 오렙과 스엡 이 두 왕이 훨씬 더 가치가 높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기드온이 에브라임을 칭찬합니다. 그러자 에브라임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분명히 화가 나서 크게 다투며 시작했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지혜로운 말로 대답을 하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고 말지요. 사실 이때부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서 어떠한 말씀을 하셨다라는 그러한 기록이 없습니다. 물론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은 것도 맞겠지만 이미 기드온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이 사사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것이 기드온의 신앙을 보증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사로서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드온 사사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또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이어서 기드온이 삼백 명과 함께 나머지 미디안 사람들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피곤하고 배가 고프겠죠. 처음에 준비했던 양식들이 다 떨어졌을 것이고 먼 길을 미디안 사람들이 낙타를 타고 도망가는 동안 이들은 걸어서 뛰어서 쫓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때 기드온이 그 앞에 있는 숙곳 사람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 피곤하니 청하건대 라고 되어 있는데요. 정중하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무엇을 부탁합니까? 떡덩이를 좀 달라는 것입니다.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지금 세바와 살문나 이 미디안 왕들을 추격하고 있으니 떡을 좀 다오, 우리가 그것을 먹어야겠다라고 정중하게 요청을 하고 있는데요. 숙곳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육 절입니다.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지금 기드온은 삼백 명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마 삼백 명밖에 되지 않는 이 사람들을 무시하고 있는 것일까요? 숙곳의 방백들이 아주 비아냥거리면서 떡을 주지 않겠다라고 노골적으로 거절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대적이었던 미디안과 적당한 관계를 유지하고자 했던 이들의 생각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이스라엘은 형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형제였던 이스라엘을 도와야 했죠. 하지만 이들은 형제보다 미디안을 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기드온이 데리고 있는 삼백 명이 우스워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러자 기드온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전쟁을 끝낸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위협을 하네요. 들가시와 찔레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시기로 했던 그 도구이죠. 그런데 지금 형제인 숙곳 사람들이 기드온을 도와주지 않자 기드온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숙곳 사람들을 벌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찢으리라 라고 되어 있는 이 단어는 타작하다 라는 의미인데요. 도리깨로 타작을 하는 것처럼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타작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숙곳이라는 이름은 야곱이 형인 에서를 만나러 올 때 그 만났던 장소가 바로 숙곳입니다. 그러니 형제끼리 화합을 했던 장소가 바로 숙곳인 것이죠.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분열이 생깁니다. 무엇보다 숙곳 사람들이 일방적으로 기드온을 거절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기드온은 브누엘로 갑니다. 팔 절인데요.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브누엘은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을 했던 곳이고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던 곳이죠. 그런데 브누엘 사람들도 숙곳 사람들과 같이 기드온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씨름을 해서 이겼던 믿음의 장소였는데 지금 숙곳 사람들은 하나님의 군대와 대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에 기드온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브누엘 사람들을 벌할 것을 다짐합니다. 구 절이죠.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이렇게 숙곳과 브누엘은 요단 동쪽 갓자손들입니다. 이들은 요단 서쪽으로 건너가기 전에 그 땅이 너무나 좋아서 그곳에 머물기로 하죠. 대신에 요단 서쪽에 전쟁을 할 때에 누구보다 앞장서서 전쟁에 임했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땅 분배가 끝난 후에 요단 동쪽과 서쪽이 서로 관계가 안 좋아졌다라는 것을 감지할 수가 있겠네요. 적극적으로 이 전쟁에 참여시켜주지 않았다라고 서운함을 표시했던 에브라임 지파와 다르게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 이 갓자손들은 요단 서쪽의 일을 관여하기를 거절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는 하나됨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하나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됨에는 조건이 있죠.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 하나님을 믿고 믿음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서로를 대할 때에 부드러운 말로, 용서의 말로, 사랑의 말로 서로 한다면 하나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를 먼저 생각하고 나의 유익을 먼저 생각한다면 분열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형제가 연합하여 하나 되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이죠. 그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것도 용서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하며 믿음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적극적으로 함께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귀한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용서함으로 사랑함으로 하나가 되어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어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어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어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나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좋은교회, 좋은TV.